샬롬, 반갑습니다. 날마다 말씀 고백합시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 효율, 힘을 받고. 우리가 거듭나서 성령을 받았으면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것은 성령의 권능, 능력, 힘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리가 받은 기름 부음을 삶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름 부음으로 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나에게 임한 기름 부음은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칠 수 있습니다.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칠 때 기름 부음이 활성화되어서 나타납니다. 우리는 초자연적인 능력의 삶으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기름 부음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믿음으로 말씀을 선언하십시오. 삶의 도전을 만날 때 기름 부음이 일하도록 하십시오. 매 순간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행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병든 자를 만나면 믿음으로 손을 얹어 보십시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 보십시오. 그럴 때 기름 부음이 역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내 안에 있는 기름 부음을 사용해서 초자연적인 삶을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고백하겠습니다. 스스로 제한받지 말고 그 이상을 보십시오. 스스로 제한받지 말고 그 이상을 보십시오. 스스로 제한받지 말고 그 이상을 보십시오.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도행전 1장 8절. 나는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성령에 의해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성령에 의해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성령에 의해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성령에 의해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아멘. 나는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나는 성령에 의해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성령에 의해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아멘. 심히 큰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심히 큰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속에서부터 강건해집니다. 나는 속에서부터 강건해집니다. 나는 나 자신의 한계에 묶이는 것을 거절합니다. 나는 나 자신의 한계에 묶이는 것을 거절합니다. 아멘. 심히 큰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속에서부터 강건해집니다. 나는 나 자신의 한계에 묶이는 것을 거절합니다. 아멘. 나는 속에서부터 강건해집니다. 나는 속에서부터 강건해집니다. 두려움이나 부족함을 거절합니다. 두려움이나 부족함을 거절합니다. 내 안에서 역사하는 성령의 능력으로, 내 안에서 역사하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매 순간 강하게 일어납니다. 나는 매 순간 강하게 일어납니다. 나는 속에서부터 강건해집니다. 두려움이나 부족함을 거절합니다. 내 안에서 역사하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매 순간 강하게 일어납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가진 최고의 유익입니다. 성령님은 내가 가진 최고의 유익입니다. 성령님은 모든 일에서 나를 승리케 하십니다. 성령님은 모든 일에서 나를 승리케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가진 최고의 유익입니다. 성령님은 모든 일에서 나를 승리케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의 지혜입니다. 성령님은 나의 지혜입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을 가르치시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가르치시고 나를 하나님의 완벽한 뜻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나를 하나님의 완벽한 뜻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은 나의 지혜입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을 가르치시고 나를 하나님의 완벽한 뜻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아멘. 나는 내 힘과 능력으로 살지 않습니다. 나는 내 힘과 능력으로 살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성령의 강하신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성령의 강하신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아멘. 나는 내 힘과 능력으로 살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성령의 강하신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아멘. 성령님이 내 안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내 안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승리 가운데 행합니다. 나는 승리 가운데 행합니다. 나는 어떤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나는 성령님의 강하신 능력으로 모든 일을 합니다. 나는 성령님의 강하신 능력으로 모든 일을 합니다. 아멘. 성령님이 내 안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승리 가운데 행합니다. 나는 어떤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나는 성령님의 강하신 능력으로 모든 일을 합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는 일을 합니다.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는 일을 합니다. 인간의 이해력을 넘어서는 일을 행합니다. 인간의 이해력을 넘어서는 일을 행합니다. 아멘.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는 일을 행합니다. 인간의 이해력을 넘어서는 일을 행합니다. 나는 성령의 지혜와 은혜와 능력으로, 나는 성령의 지혜와 은혜와 능력으로 모든 일에서 번영합니다. 모든 일에서 번영합니다. 성령님이 나를 위대하게 만들고 힘을 주십니다. 성령님이 나를 위대하게 만들고 힘을 주십니다. 아멘. 나는 성령의 지혜와 은혜와 능력으로 모든 일에서 번영합니다. 성령님이 나를 위대하게 만들고 힘을 주십니다. 아멘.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나의 한계를 넘어서서, 나는 나의 한계를 넘어서서 영광과 승리와 풍성함과 번영 가운데 행합니다. 영광과 승리와 풍성함과 번영 가운데 행합니다. 아멘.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나의 한계를 넘어서서 영광과 승리와 풍성함과 번영 가운데 행합니다. 아멘. 성령님이 내 안에서 걸으시고 일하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서 걸으시고 일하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서, 성령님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열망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열망하게 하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서, 성령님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게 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이 내 안에서 걸으시고 일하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열망하게 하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게 하십니다. 아멘. 나는 성령의 지혜와 은혜의 인도를 받습니다. 나는 성령의 지혜와 은혜의 인도를 받습니다. 내 삶은 탁월하고 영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 삶은 탁월하고 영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멘. 나는 성령의 지혜와 은혜의 인도를 받습니다.
내 삶은 탁월하고 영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내게 능력 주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존귀와 위대함의 결실을 맺습니다. 나는 존귀와 위대함의 결실을 맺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나를 통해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나를 통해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존귀와 위대함의 결실을 맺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나를 통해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